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이든 가상화폐든 거래를 하게 되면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거래를 많이 하지 않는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거래를 많이 하는 분들에게는 수수료 비용이 정말 아깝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수료 할인을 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수료 지불 시 BNB 코인으로 지불하게 되면 현물거래 25%, 선물거래 10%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BNB 할인 적용을 위해 수수료표로 이동하겠습니다. 화면 아래 Support에서 Fee를 선택해 주세요. Statistic and Fee 카테고리에 BNB Discount가 있습니다. 여기서 둘 다 활성화시키게 되면 현물거래 25%, 선물거래 10% 수수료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수수료 할인을 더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가입 시 수수료 할인 링크를 통하는 방법입니다. 가입 시 추가로 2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할인 링크는 채널의 모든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꼭 해당 링크로 가입하시고 BNB 수수료 할인도 함께 더 많은 수수료 할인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USDC 지정가 수수료 0%와 지정가 수수료 할인 이벤트도 UTC 기준 7월 3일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Earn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현물거래와 선물거래 외에도 이익을 내는 방법입니다. Earn 기능에서는 코인 staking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staking이란 무엇일까요? Staking은 특정 기한을 정하거나 언제든 자유롭게 뺄 수 있게끔 무기한으로 예치가 가능한 것을 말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은행에 돈을 예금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은행은 그 돈을 다른 사람에게 비싼 이자로 빌려줍니다. 그중 일부를 예금을 한 사람에게 아주 적은 이자를 돌려줍니다. 하지만 가상화폐의 staking의 경우 좀 다릅니다. 고객이 예치한 코인을 블록체인의 기능 점검에 사용하고 이에 대한 보상으로 암호화폐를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럼 staking의 이익과 손해는 어떻게 발생하는 걸까요? 모든 staking을 하려면 가상화폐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현물 거래를 하고 있다는 뜻이므로 현물 거래 이익과 함께 이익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구매한 코인을 staking하고 코인의 가격이 50% 상승, staking 이자로 10%의 수익을 발생했다면 staking 해지 시 총 60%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staking의 이자로 10%의 수익을 보게 되었을 경우 코인의 가격이 10% 이상 떨어져야 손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즉, staking 이자 수익 이상으로 떨어져야 손해를 본다는 뜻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staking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Earn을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화면 아래로 스크롤하면 코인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USDT staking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SDT를 클릭하시게 되면 Flexible과 Flexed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Flexible의 Subscribe를 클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화면에서는 수량을 지정하는 칸이 보일 것입니다. 그 아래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지갑을 설정하시길 바랍니다. 지갑을 설정한 후 예치할 코인의 수량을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설정을 완료한 후 summary에 받을 수 있는 이자가 확인 가능합니다. 그럼 Product Rule에서 이자 지급받는 날이 확인 가능합니다. 확인 완료 후 Confirm을 클릭하면 완료됩니다. staking을 중단하고 싶다면 상단 프로필 아이콘에 커서를 올린 다음 Asset, Earn 순서대로 클릭하면 새로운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staking 중인 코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으로 스크롤 시 Redeem이 보입니다. 여기서 Redeem을 클릭 후 정리하고 싶은 수량만큼 입력 후 예치한 코인을 어느 지갑에 넣을지 선택하고 누르면 완료가 됩니다. 오늘은 바이낸스의 바뀐 수수료율과 추가 할인받는 방법과 Earn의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직까지 가상화폐 용어와 거래 방법 등이 많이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보고 배우다 보면 언젠가는 주식처럼 자연스럽게 매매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